제가 요즘 여자 옷을 입고 있습니다. 여자 옷. 단추가 이렇게 반대로 잠기죠. 여자 옷이 이뻐. 여자 옷이. 이건 여자 옷입니다. 여자 옷이고 이 모자도 여자 거예요. 여자 옷을 지금 요즘 구매하고 있습니다. 모자 좀 작아서 머리를 좀 꽉 졸라주고, 그 손오공에서 그 삼장 박사님이 손오공이 말 안 들을 때 주문을 마라리타 나리타 이렇게 하면 머리가 이렇게 졸라지잖아요. 지금 제 머리가 지금 그 상태입니다. 야, 멋있지? 울프야. 가만있어. 밥 때려줄게. 가만있어. 백곰, 앉아. 울프. 제리, 안 돼. 기다려. 금자부터 먹어. 어. 가만있어. 어. 탱자. 어. 금자. 아니, 앉았으니까. 탱자, 뺏기지 말고 제리한테 줘. 방으로 들어가. 그래. 백곰아, 일로와. 여기 있잖아, 니 거. 야. 제리야. 사려고 뭐고 제일 많이 먹는데 진짜 먹성 좋다, 제리. 다 먹었네. 일로와. 야, 백곰이. 응. 울프. 야. 응. 그래. 야, 금자. 야, 하나 더 먹어. 야. 백곰이, 울프, 금자 두 개째. 탱자.
백곰아 일로와. 백곰아 일로와. 이거 어떻게 했어? 백곰아, 너 닭다리 주고 어떻게 했어 이거? 어? 다 먹었어 그거? 두 개째? 야, 젤리 하나 더 먹고. 야. 아, 금방 내가 백곰이 닭다리 줬는데? 야, 그거 다 먹은 거야? 야, 너 주고 나서 내가 방에 가서 울프 영상 찍느라고 5초도 안 걸렸는데? 백곰이가 금방 따라 들어왔는데? 야, 백곰아! 야. 이거 먹어, 빨리. 뼈는 먹지 마. 먹어, 버려. 야, 빨리 먹어. 백곰아. 5초 만에 먹은 거야? 5초도 안 걸렸는데? 아, 진짜 5초 만에 먹어. 백곰아, 너 오늘 왜 이렇게 잘 먹냐? 닭다리가 없는데? 야, 3개. 야, 울프야, 야, 3개. 응. 금자 하나 더 먹을 거야? 야, 3개. 백곰이 울프 금자 3개씩. 탱자 2개 먹었고, 젤리 2개째.
아, 저번에 그 뭐야, 닭다리를 빨리 안 먹어갖고 내가 안 사왔는데? 그거 좀 저게 남은 거거든요. 한 봉판이 그때 남아갖고 애들이 안 먹어갖고 오늘 주는 건데 오늘 엄청나게 잘 먹네. 두 개 남았어. 그러면 빠기하고 순이 한 개씩만 주고. 와, 야, 탱자 하나 더 먹어. 그러면 백곰, 울프, 금자, 탱자 세 개씩 먹는 거야. 셋씩 먹는 거고 젤리만 두 개 먹은 거야 그럼. 그럼 두 개 남았어. 너 순이 하나 주고 빠기 하나 주면 돼. 젤리야, 너 오늘 두 개만 먹어. 너 지금 터질라 그래 배가. 오늘은 배불리 먹는 거 아니고 백곰아, 그 남은 거 있잖아. 그냥 간식으로 먹는 거야. 오늘 배부르게 먹으라고 내가 준비한 거 아니야. 이거 두 개는 저거 빠기하고 순이 줘야 돼. 없어 없어. 이거는 빠기하고 순이 줘야 돼. 빠기 순이 마당에 있는데. 야, 앞저번에 닭다리 많이 준비했을 때는 남겨놓고 조금 있으니까 왜 이렇게 잘 먹냐? 어? 뭐 청개구리야? 순이 일로와. 순이 일로와. 빠기 일로와. 저쪽으로 가자. 저쪽으로. 저쪽으로. 밝은 데로 가. 밝은 데로 일로와. 밝은 데로 가. 밝은 데로 일로와. 여기 밝잖아. 그렇지. 응. 앉아. 빡 앉아. 그렇지. 빡이. 순이. 야. 그렇지. 순이 어디로 가? 위로. 빡이. 야, 니를 하나씩만 먹어라. 하나씩만 먹어. 그래, 순이야 먹어. 없어 이제 여기는. 그래. 맛만 봐 오늘은.
야, 뭐 그것이 그렇게 빨리 먹냐 닭다리를. 아, 백곰이하고 똑같네 이거. 빡이. <laughs> 빡이 시작도 안 했어. 핥고 있어. 맛을 음미하고 있네 또. 아, 빡이. 빡이도 닭다리를 좋아하더라. 막 한번 먹으면은 막 14개씩 먹어버려 빡이가. 느긋하게 먹죠. 순이는 벌써 백곰이랑 똑같이 5초 만에 먹어붙고, 빡이는 순이가 다 먹을 때까지 혀로 핥다가 늦게 시작해요. 늦게 시작하는데 많이 먹어요. 순이는 많이 먹어봤자 7개. 근데 얘 빡이는 그 14개. 거진 2배를 먹잖아요. 그러니까 천천히 먹으면서 많이 먹어요, 빡이는. 근데 순이 백곰이는 빨리 먹는 대신에 많이 못 먹어요. 백곰이도 한 10개 먹으면은 못 먹어. 다 먹었습니다. 됐어, 그럼. 둘이 조금 있다가 한 시간 있다 들어와.